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최애하는 싱글월이면서 아웃폴 방식을 가진 사계절용 텐트 제로그램 파피용 이엑스피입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캠핑 변기단합니다. 두 달 전에 리뷰 예고라고 설쳐놓고 시일이 벌써 이렇게 한참 흘렀네요. 기대 잔뜩 하게 해놓고 실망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이후부터는 최신 정보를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피용 이엑스피는 사계절용 텐트인데요. 실사용 영상이 먼저 보고 싶으시다면 설산 백패킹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성품과 설치 후에 내 외부를 둘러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특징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진행이 늦어지긴 했지만 차라리 늦어진 게 잘 됐다라고 싶을 정도로 중요한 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만약에 빨리 진행됐으면 여러분께 잘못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부분은 영상 제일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텐트 파우치입니다. 저는 좀 이 부분이 약간 아쉽긴 한데 대부분의 텐트 제조사는 이런 형식의 파우치를 쓰죠. 아무래도 단가도 좀 저렴하고 무게도 가벼우니까요. 디에이씨 팩이 들어있어요. 근데 컬러가 좀 독특하죠. 블랙 에디션이라고 해서 검은색으로 코팅 처리가 되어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벗겨지긴 합니다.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로 십육 센티미터 팩입니다. 폴 역시 디에이씨 폴 페더라이트 엔에스엘이 들어가 있고요. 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키는 싱글월 텐트이기 때문에 플라이가 없는 본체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좀 독특하게 삽입되는 구조고요. 앞뒤 구분이 없는 대칭형입니다. 제로그램에서는 설치하는 방법을 이 노란색 메인 폴을 먼저 삽입을 하고 제이크풋에 물린 다음에 빨간 폴을 삽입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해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본 텐트 설치 방법 중 가장 빠르고 쉽고 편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슬리브에 폴만 먼저 다 삽입을 해줍니다. 빨간색 폴은 이렇게 슬리브 끝에 노란색 표시가 되어 있는 쪽으로 삽입을 합니다. 노란색이라고 되어 있어서 노란색 폴 삽입하는 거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용도가 따로 있어요. 슬리브에 폴을 모두 삽입했으면은 제이크풋에 물려줄 건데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테두리 쪽부터 연결을 해줍니다. 폴만 세웠는데 뭔가 모양이 엉성하죠. 완전 자립형이 아닌 반자립형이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어쨌든 자립은 되긴 하는데 모양이 제대로 잡히지 않습니다. 이 모양은 pack down을 해야 정상적으로 잡히게 돼 있어요. Pack down 순서는 대각선으로입니다.
Side pack은 약간 반대쪽으로 꺾어서 박아줍니다. 양 끝쪽 모서리에 pack down을 하는 것만으로도 가운데 폴이 지면에 안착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관을 먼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형 구조고요. 자, 한 바퀴 먼저 둘러볼게요. 왼쪽에 도어 패널이 있고 사이드에는 ventilation, 반대편도 같은 구조입니다. Ventilation은 양쪽으로 하나씩 두 개가 있고요. 가이라인 포인트는 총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빨간 폴이 삽입되어 있는 슬리브를 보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있는데, 이 부분은 vestibule을 연결하기 위한 포인트입니다. Vestibule이 출시됐으면 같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계속 입고가 지연돼 가지고 다음 달 정도에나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Footprint의 경우는 이렇게 파피용 EXP 태그가 달린 쪽이 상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이 폴 삽입할 때 이 가이라인 반사 포인트가 좀 길어서 여기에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걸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설치를 정상적으로 하셨으면 바닥에 우는 부분이 없을 겁니다. 평평하게 잘 됐죠? 역시 대칭형이니까 한쪽만 바라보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Ventilation 하단 쪽에는 수납 포켓이 있습니다. 휴대폰 딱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예요. Ventilation 역시 monofilament mesh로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무게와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까 안에서 지퍼를 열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패널은 패브릭과 monofilament mesh까지 있어서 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팬텀고리는 중앙에 딱 하나 달려 있습니다. 소재가 Pertex Shield인 만큼 seam sealing 테이프 또한 좀 다르죠. 일반 비닐 테이프가 아니에요. 사이즈는 긴 쪽이 이백이십삼 센티미터, 짧은 쪽이 백사십 센티미터로 형식상이 아닌 실제 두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이 인용 텐트고요. 기존에 나와 있는 이 점 오 인용 텐트랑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이는 제일 높은 곳이 백사 센티미터입니다. 제 키가 백칠십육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허리를 펴고 앉아도 머리가 닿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워낙 심플한 구조의 텐트라서 뭐 둘러볼 만한 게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지금부터 제가 정리해 놓은 특징과 장점, 단점, 그리고 아쉬운 점 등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이 킬로그램가 채 안되는 일 점 구사 킬로그램라는 점입니다. 스킨하고 폴만 하면 일 점 팔오 킬로그램가 나온다고 하는데 어차피 팩을 사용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 점 구사 킬로그램가 맞다고 보고요. 독특한 쓰리 폴 구조의 대칭형으로 도어가 양쪽으로 하나씩 있기 때문에 이 인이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한 구조입니다. 스킨 자체가 보통 의류에서 많이 사용하는 Pertex Shield라는 소재인데 내수압은 일만 밀리미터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 투습력이 좋은 스킨이라서 결로가 심한 날에도 외부는 좀 눅눅할 수 있지만 안쪽은 꽤 뽀송뽀송한 쾌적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폭은 먼저 설명드렸듯이 백사십 센티미터로 꽤 넉넉하기 때문에 실제 이 인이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이즈고요. 제가 먼저 활동했던 영상을 보시면은 저와 아내 그리고 둘째 아이까지 총 셋이서 사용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높이 또한 백사 센티미터로 꽤 넓은 공간감을 가지고 있어서 안에서 생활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가이라인을 보시면은 이 고리 부분도 그렇고 가이라인 자체에 반사가 적용이 돼서 안전사고로부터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싱글월이다 보니까 내부에서 취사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큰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vestibule과 함께 활용하시면은 싱글월이 가진 단점을 커버할 수 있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아웃폴 방식이고 싱글월 텐트인데다가 디에이씨에서 개발한 제이크붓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가 쉬울 뿐더러 바람에도 잘 버티는 구조고요. 철수도 상당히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반자립형 구조이기 때문에 pack down을 하지 않으면은 좀 모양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다는 그런 점이 있는데요. 이게 반자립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게 일반적으로 반자립은 pack down을 하지 않으면 텐트 자체가 서지 않는 구조인데 폴만 조립을 해도 텐트는 서게 돼 있는 구조거든요. 근데 모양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 반자립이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자립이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한 독특한 형태입니다. 제가 실제 사용했을 때 경험을 비추어 보면은 굳이 pack down을 하지 않아도 당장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단지 모양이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보기가 좀 그렇다는 것뿐. 또 한 가지는 보시듯이 이 컬러가 오렌지색으로 꽤 밝은 계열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따뜻해지는 봄부터 가을까지는 벌레가 좀 많이 꼬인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과 단점은 여기까지고요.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monopillar mesh 패널이랑 패브릭 패널이 있는데 지퍼 손잡이가 다 똑같아요. 앞뒤로 하나씩 달려있고 두 개의 패널이기 때문에 총 네 개의 지퍼 손잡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다 똑같은 손잡이다 보니까 안쪽 손잡이인지 바깥쪽 손잡이인지 패브릭 손잡이인지 메쉬 패널 손잡이인지 구분이 안 돼가지고 자꾸 더듬더듬 하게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게 색깔로 좀 구분을 하던 아니면 좀 다른 모양의 지퍼 손잡이를 달아줬으면 어떨까. 익스페디션용으로 나온 텐트잖아요. 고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랜턴고리 하나밖에 없어서 전 그게 다소 아쉽더라고요. 터널형 텐트처럼 양쪽으로 가이라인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으면은 젖은 옷을 말린다던가, 그리고 랜턴 위치도 딱 센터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위치로 옮겨서 쓸 수 있으니까 싱글월이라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가이라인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양쪽으로 하나씩 있었으면 좋겠다. 슬리브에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vestibule을 사용하기 위한 고리라고 했잖아요. 폴이 빨간색이다 보니까 노란색이 달려 있으면은 노란색 폴을 꽂는 건가 하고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이거는 다른 분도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폴 색깔에 맞춰서 빨간색으로 하면은 두 가지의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이게 스킨에 있는 소재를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같은 컬러로 되게 된 것 같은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어요. Stuff sack도 얇고 가볍지만 측면에서 넣는 구조다 보니까 빠른 철수와는 조금 거리가 먼 구조거든요. 제가 좀 괜찮게 본 거는 엠에스알의 허바허바 같은 구조로 이렇게 측면에서 넣을 수 있는 stuff sack이면은 훨씬 철수가 용이하기 때문에 단가는 올라가긴 하겠지만 적용해 줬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텐트 가격은 팔십팔만 원이고요. 팔십팔만 원이라는 가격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제 사용을 해보면은 그 정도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이 드실 거고요. 제가 사용해 본 텐트 중에 요거랑 좀 비슷한 형태가 라토이란 제품이 있는데 소재는 좀 차이가 있지만 거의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어 패널이 측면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두 명이 사용하기에 좀 불편한 점이 있었다면은 이 제품은 양쪽으로 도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서로 드나드는데 좀 더 편하게 두 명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차라리 늦어진 게 잘 됐다라고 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 차 출고분에서 저 노란색 메인 폴 있잖아요. 저 부분이 다르게 출고가 됐대요. 제가 실제 처음 사용했을 때도 가운데 폴이 너무 많이 떠서 이거 뭔가 이상한 거 아닌가? 아니면은 폴 구조가 어쩔 수 없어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스펙보다 칠 센티미터가 길게 나왔대요. 그러다 보니까 폴을 끼울 때도 상당히 빡빡해서 어 이거 여자분은 설치 못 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심지어 pack down을 정성스럽게 잘 하고 뺐다 꽂았다 막 해도 아내가 자꾸 울어서 모양이 잘 안 잡혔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초기 출고됐던 저 메인 폴이 발주 스펙이랑 다르게 출고가 돼가지고 그런 문제가 있었던 거고요. 지금은 전량 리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잘못된 폴은 교체를 해주고 있다고 하고요. 지금 보시고 계신 텐트는 교체한 폴로 정상적으로 설치된 모습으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로그램 파피용 EXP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영상 늦어져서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 더 좋은 리뷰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철수하실 때 도어 패널 끝부분을 어느 정도 양쪽 다 개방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바람이 잘 안 빠지는 PertexShield 소재다 보니까 도어 패널을 꽉 닫은 상태에서는 안에 바람이 차서 접을 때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이 점 꼭 참고하세요.